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어, 미사사에서 제가 뭘 샀어요. 네, 그거 구매 후기 올려볼 거고요. 이렇게 왔어요. 지금 화면이 다 안 잡히는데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왔어요. 주소는 이렇게 가렸고요. 이런 식으로. 이번엔 제 용돈으로 사서 네, 좀 크기는 손바닥 하나, 둘, 셋, 세 개 정도고요. 어, 두께는 이 정도. 두께도 뭐 손바닥 딱 하나 같네요. 이렇게 있고요. 한번 뜯는 장면은 근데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. 그래도 최대한 이렇게. <laughs> 제가 이걸 진짜 못 뜯어요. 이제 미사사를 제가 원래 저번에 미사사 한번 샀었어요. 크리스마스 그, 그 선물로. 근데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어 뭐지? 쪼마에 사려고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그냥 미사사에 샀어요. 됐나? 안 됐네. 만약에 뭐 시끄러우시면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아, 뜯고 올게요. 네, 소개는 이렇게 있고요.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. 네. 네, 먼저 제가 가격은 아는 것만 알려드리고 모르, 모르는 거는 죄송한데 못 알려드리겠어요. 네, 이거는 어, 먼저 샐러드 파우더인데요. 이게 요새 새로 나온 거예요. 이거 브로콜리 샐러드 파우더인가? 네, 그거. 어, 이거는 얼마였지? 네, 제가 살 때 수첩에다가 적어놔가지고 네, 그거, 이거는 구백팔십 원이에요. 이거 그린 색깔이랑 올리브 그린 색깔 있었는데 저는 올리브 그린 색깔 샀고요. 언니가 올리브 그린 더 좋은 것 같다고 해가지고 네, 이거 샀습니다. 이거 구백팔십 원이고요. 그리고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만 할게요. 이거 <clears throat> 먼저 이거는 어, 뭐지? 슈가 파우더 이 종이에요. 이거 구백팔십 원이고요. 이거 제가 슈가 파우더로 어, <clears throat> 어떤 초코 케이크 만들려고 그러고 설탕은 도너츠 그런 거 만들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샀어요. 이거 구백팔십 원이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딱 한눈에 딱 보여요. 뭐가 슈가 파우더고 뭐가 슈가 아니 뭐가 설탕 파우더 아니 설탕 파우더인지 이렇게 있고요. 공병 다 쓰면 또 쓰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거는 <clears throat> 단면도예요. 이거는 이백 원이고요. 에? 어디로?
제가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저번에 어, 크리스마스 살 때 단면도를 사려고 했는데 단면도를 안 줬고 단면도 칼이라 해가지고 제가 그때 못 샀거든요. 근데 이번에 제가 샀어요. 네, 이런 식으로. 진짜 날카로울 것 같아. 이건 아주 조심히 써야겠어요. 네, 이렇게 단면도 <clears throat> 이백 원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스댄 그릇 세트예요. 어, 이거는 구백팔십 원이고요. 어, 종지 그릇도 있었는데 어, 종지 그릇보다 스텐 그릇이 더 크잖아요. 그래서 스텐 그릇 샀고요. 이거 구백팔십 원입니다. 거의 다 백 원대예요. 세 개가 있어요. 어, 진짜 귀엽다. 이런 게 이렇게, 이렇게 있어요. 진짜 예쁘죠? 네, 이렇게 있고요. <clears throat> 구백팔십 원. 다음은 제 마지막에 소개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어? 뭐지? 뭔가 좀 이상한데? 좀 뭔가 이상해요. 어? 제가 이거 어? 제가 이거 <clears throat> 이거는 블랙 미니 접시 칠 종 세트인데요. 이거 삼천오백 원인데 제가 이거를 하나만 시켰는데 두 개가 왔네요. 왜 이러지? 가격이 실수인가? 덤인가? <laughs> 네. 뭐 그러면 제가 하나 내줬죠. 모르겠네요. 제가 두 개 시켰나? 어쨌든 이렇게 있어요. 어, 가격도 좀 싼 것 같아가지고 왜 일곱 개일까요? 지금 이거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여덟 개일 텐데. 네. 일단 이렇게 진짜 미니예요. 엄청 미니고요. 삼천오백 원. 근데요, <clears throat> 참 신기하게 여기 하나가 더 있어요. 어, 이거 무슨 일이야. 네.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거 블랙 그라탕 그릇 세트인데요. 이거 삼천오백 원. 다 블랙으로 샀어요. 블랙이 가장 예쁘다고 언니가 해줬고. 어, 이것도 다섯 개가 왔네. <clears throat> 제가 <clears throat> 그릇이 다 두 개씩 왔어요. 스텐 그릇 말고. 이거 뭐지? 제가 두 개 시켰을 리는 없는데. 네, 어쩔 수 없고. 이거 블랙 그라탕 그릇. 이것도 여섯 개여야 할 텐데. 네. 이렇게 왔어요. 진짜 예뻐요. 제가 스파게티 담으려고 샀어요. 이거 삼천오백 원. <clears throat> 이거가 하나가 더 왔네요.
이것도 하나 가져왔어요. 왜 이런 무슨 일일까요, 이거는? 네, 이거는 그냥 어, 잘못 사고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안 열어볼게요. 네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거는 데코돌이에요. 헉, 진짜 크다, 데코돌. 헉, 엄청 커요, 진짜. 헉, 손, 진짜 손 하나보다 더 커요. 엄청 크다. 와, 대박. 데코돌 사백 그램이고요. 이거는 천구백 원이에요. 이렇게 클 줄 몰랐어. 어허. 네. 이거 그릇 만들 때 좋다 해가지고 하나 구매를 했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덤인데 <clears throat> 먼저 레진 전용 클리너고요. 이거 덤. 그릇이 세 개가 왔네요. 에? 똑같은 종류가 왔어. 아, 짜증나. 죄송합니다. 이거 원형대 같은데? 이거 흰색? 이거 두 개. 이거 뭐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네, 이거 팔각 접시네요. 제가 팔각 접시가 하나도 없는데. 에, 이거. 아, 이렇게 있고요. 네, 세 개가 왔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이거는 진짜 의문이 가네. 하하, 이거 뭘까요? 그냥 제가 가질까요? 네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합계가 어, 만 사천오백사십 원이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이거를 더하면 이만 원이 넘을 텐데? 아마도. <clears throat> 네, 이건 의문이 가고. 네. 어... 네, 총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왔고요. 이상으로 어, 미사사 구매후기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